이강렬 박사 행복한 유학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오늘은 편지를 하나 먼저 소개시켜 드리는 것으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이런 편지가 와 있어요. 박사님, 저는 구 학년 때부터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김땡땡입니다. 이제 원서를 쓰는 십이 학년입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소원이 컬럼비아 공대를 가는 것이었는데 현재 제 점수가 컬럼비아 공대를 가기에는 다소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성적은 삼 점 칠이고요. 에스에이티는 지난해 본 게 천사백삼십이고 더더욱이 부모님께서 사립대학 학비를 모두 지원해 주실 수 없어서 저는 장학금을 받아야 되는데 컬럼비아 대학에 갈 수가 없죠. 이런 내용이었어요. 여러분 어떻게 보세요? 음, 컬럼비아 대학 가기 어렵습니다. 현재의 프로파일을 가지고는 컬럼비아 대학에 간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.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처럼 좁은 길인데, 그러면 이 학생은 컬럼비아 공대의 꿈은 영원히 버려야 할까요? 아닙니다. 저는 오늘 이 학생이 컬럼비아 공대로 갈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속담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. 즉, 바로 갈 수 없다면 돌아서 우회해서라도 가라. 그런 얘기입니다. 컬럼비아 대학의 지피에이는 어, 사 점 일이고요. 그리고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닿는 학생들은 천오백육십이니까 이 학생은 좀 부족합니다. 그런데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뭔고 하니 쓰리 플러스 투 pre engineering program이라는 겁니다. 삼 플러스 이 예, 공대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젠 이걸 아세요. 미래교육연구소에서 제가 수없이 강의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올렸더니 아, 삼 플러스 이 그거 알아요 그래요. 미국에, 미국에 음, The American Society for Engineering Education이라는 단체가 있는데요. 이 단체가 이제 이 주동이 돼가지고 미국의 연구중심 대학들과 아, 거의 대부분 학부 중심 대학, 그게 뭐죠? 리버럴 아츠 칼리지죠. 리버럴 아츠 칼리지와 이게 연계가 됐어요. 그러니까 삼 년 프로그램을 리버럴 아츠 칼리지에서 이수를 하고 나서 일정 성적이 되면 그 학생이 가고 싶었던 컬럼비아 대학을 비롯한 이쪽의 연구중심 대학으로 옮겨갈 수 있다는 거죠. 여러분 아셨어요? 예, 알고 계신 분도 계시고 모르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우선은 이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대학이 어떤 대학이 있을까요? 예, 칼텍도 있어요. 콜롬비아도 있어요. 다트머스 있어요. 조지아 있어요. 와슈 있습니다.
뭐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불행하게도 하버드, 예일, 엠아이티는 없어요. 칼텍 어떠세요? 나쁩니까? 컬럼비아, 다트머스 나쁩니까? 조지아텍, 와슈, 미시간 굉장한 대학들이죠. 공과대학으로서 미국 최상위에 있는 대학들인데 이 대학에 갈 수 있는데 아까 이 학생이 이 점수라면 쓰리 플러스 투, 삼 플러스 이 프로그램이 개설된 리버럴 아츠 칼리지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어떡합니까? 이 장학금 받아야죠. 정확히 얘기하면 재정 보조를 받아야죠. 재정 보조를 받고 삼 년 동안 공대를 가기 위한 기본적인 이, 이 basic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고 그 성적이 삼 점 삼 이상이 되면 이 학교와 이 연계가 된 연구중심 공과대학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이 년간을 그 연구중심 대학에서 공부를 하면 졸업장이 두 개가 나와요. Diploma가. 어디 어디 나오죠? 예, 처음 들어갔던 삼 년을 공부한 학교와 그리고, 어, 옮겨가서 이 년을 한 학교에 말하자면 졸업장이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A라는 liberal arts college에 삼 년을 공부하고 컬럼비아 대학에 가면 컬럼비아 대학의 학위와 이 학위가 공동으로 나옵니다. 오늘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어요. 너무 학교가 많아서 몇 개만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엘리게니라고 하는 펜실바니아에는 아주 유명하고 굉장히 도전적인 liberal arts college죠. 어, 저는 여기서 굉장히 많은 장학금을 받아주고 지난해도 여섯 명인가가 재정보조를 받았는데 이 학교는 컬럼비아대 공과, 공과대학과 케이스 웨스턴 그리고 듀크 그 다음에 아, 워싱턴 University 그 저기군요. 와슈군요. In 세인트 루이스에 갈 수가 있습니다. 굉장한 학교죠. 또 하나는 벨로이트라고 하는 위스콘신에 있는 매우 좋은 liberal arts college입니다. 이 liberal arts college에서도 콜롬비아와 일리노이 공대와 미시간 공대, 와슈 공대를 갈 수 있죠. 와슈는 완벽하게 아이비리그급 공과대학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그 오하이오 웨슬리언이라는 학교가 있어요. 어, 이 학교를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학교를 삼 년을 공부하고 어디로 갈 수 있어요? 칼텍. 여러분, 칼텍에 들어가는 학생들 한국에서 일 년에요? 거의 없어요. 한두 명 들어갈까? 근데 오하이오 웨슬리언에 들어가서 쓰리 플러스 투 프로그램을 타고 들어가면 칼텍에서 공부할 수 있다는데 이 기적 같은 사실 여러분 아세요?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. 자, 오늘은 이 학생이 편지를 보고 제가 열어주는 모루가도 서울만 가는 된다는 우리 속담처럼 다소 우회하더라도 돈을 적게 들이고 그리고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게 바로 삼 플러스 이 pre engineering입니다. 이 프로그램에 저는 여러 학생들을 보내봤어요. 아직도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미래교육연구소로 상담 신청을 하십시오. 그럼 자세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도움되셨어요? 좋아요. 또 도움되셨어요? 앞으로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정보를 보내드리고 미래교육연구소 상담 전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